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이 요청해주셨던 무자본에게 좋은 캐릭터에 대한 영상입니다. 무자본이라는 뜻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무자본은 자본을 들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다만 개중에는 코디템을 사는 건 자본으로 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저자본 유저분들도 이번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키네시스입니다. 재미님 혹시 키네시스 협회에서 돈을 받으셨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키네시스는 사냥 스탯에 몰빵이 되어 있는 비운의 캐릭터입니다. 보스 말고 사냥만 하실 분이라면 감히 권해드릴 수 있는 사냥만 강한 키네시스입니다. 키네시스 캐릭터의 대략적인 설명을 해보면 엠피 대신에 피피라는 별개의 자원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체력바 밑에 이상한 친구들은 피하면 좋다고 했지만 사냥 능력이 너무 월등해서 도저히 추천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할 피피 수급은 보스에서는 정말 주옥 같은 장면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언젠가 한번 사냥과 보스의 밸런스가 안 맞는 캐릭터 특집을 하면 키네시스가 상위권이 아닐까 합니다. 키네시스는 삼 초 쿨의 Psychic Drain, 사십오 초 쿨의 Psychic Charging, 이 분 쿨의 Ever Psychic, 삼 분 쿨의 Psychic Over, 오 차 공용 스킬인 이계의 여신 축복 같은 스킬을 통해서 피피를 수급해서 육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분 쿨의 Ever Psychic은 사용하면 멈추기 때문에 cancel이 필요합니다. 다행히 Ever Psychic을 사용하고 Psychic Move만 사용하면 cancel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은 필드에 Psychic Drain만 잘 깔아도 피피 수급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 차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차가 되면 키네시스의 모든 것인 Psychic Bullet을 쓸 수 있습니다. Psychic 포인트 삼이 소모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범위와 퍼뎀이 전부 환상적인 스킬입니다. Psychic Bullet은 사냥시 one kill을 내기가 가장 쉬운 스킬이기 때문에 여로부터 세르니움까지 그냥 Psychic Bullet만 믿으시면 되겠습니다. Psychic Bullet이 one kill 자체가 쉽기 때문에 무난한 leveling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키네시스의 장점입니다. 특히 세르니움의 등장으로 퍼뎀이 높은 사냥 스킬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인 Psychic Bullet을 가진 캐릭터가 키네시스라서 육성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법사 캐릭터면서 텔포가 아닌 triple jump와 윗점을 사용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법사보다는 도적에 더 가까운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Psychic Bullet이 없었다면 진짜 이도저도 아닌 캐릭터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Psychic Move를 사용하면 꼭대기층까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동력을 보여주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추가된 Law of Gravity나 오 차 스킬인 Moving Matter, Psychic Tornado 같은 스킬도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단점을 찾기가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보스에서는 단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보스 주력 스킬인 Material이 Psychic 포인트를 일곱 개나 소모해서 보스 딜을 넣기가 참 많이 애매합니다. 쿨을 십 초로 만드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더 악질로 보이는 희망 고문이라서 언젠가는 보스 주력기의 소모량을 줄여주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보스 주력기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나가지 않는다는 문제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삼십 초 동안 지속되는 도트 데미지를 주는 Psychic Force, 삼십 초 동안 지속되는 최종댐과 방무 디버프를 주는 Psychic Ground, 삼십 초 동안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Psychic Shot, 이렇게 삼십 초마다 디버프를 넣어야 해서 보스 자체가 귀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총 코어 수가 열세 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가 쉽지 않으면서 다섯 개의 코어를 강화하는 친구라서 코강이 다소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코강에서 팁을 드리면 사냥에 집중하는 분들은 Psychic Drain이 몬스터를 죽이면 사냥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강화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사냥을 하실 분들은 Psychic Bullet만 올인해도 웬만큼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냥에 스탯을 구십 퍼센트 이상 투자한 비운의 캐릭터라서 사냥만 하실 무자본 뉴비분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 위는 다크나이트입니다. 이번에 두 손 코디가 한 손으로 on off가 되는 패치가 생겼기 때문에 한층 더 코디에 자신감이 생긴 다크나이트입니다. 다크나이트는 리마스터로 이제는 무자본 뉴비가 해도 충분히 괜찮은 캐릭터가 되었는데요. 다크 임페일이 one kill 컷이 좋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분들도 초반부터 무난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하단 범위가 아쉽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오 차 이전에는 십 초 쿨의 다크 신서신스, 십이 초 쿨의 비홀더 쇼크 같은 광역 스킬이 있고 오 차가 되면 십 초 쿨의 다크 스피어와 이십 초 쿨의 비홀더 임팩트 같은 광역 스킬이 추가로 들어오기 때문에 전사치고는 사냥이 다이나믹한 편입니다. 사냥에서는 이 초 쿨감 정도만 있어도 체감이 큰 편이라서 여유가 되신다면 쿨감뚝을 하나 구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보스에서는 다다쿨선이라서 적어도 삼 초 이상의 쿨감뚝을 구하는 것이 중요해서 이 부분은 무자본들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빌리티도 최근 들어서는 버프 지속이 중요도가 떨어져서 지각 변동이 오고 있는데요. 첫째 줄 보공, 둘째 줄 재사용, 세 번째 상추댐으로 일 티어 어빌리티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빌을 돌릴 때 신중하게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경우는 메카닉 이백, 유니온으로 버프 지속 사십 퍼센트 점령, 농장 십육 퍼센트, 감성 십 퍼센트로 버프 지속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고인물에게만 해당되는 베스트라서 뉴비라면 잠시 버프 지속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종 어빌인 첫째 줄 보공은 잘 안 뜨는 편이라서 뜬다면 무조건 킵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스는 이전과 별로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다만 궁니르 디센트의 쿨이 사라지면서 이제는 보통 사람들처럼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다크 스피어와 비홀더 임팩트 같은 짧은 쿨의 스킬을 자주 사용하면서 궁니르 디센트까지 넣어야 해서 보스하는 재미가 상당한 다크나이트지만 지속적으로 스킬 키를 눌러야 해서 이 부분은 취향을 많이 탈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죽어야만 발동되는 Reincarnation에 최종 데미지 버프가 붙어 있어서 일부러 죽고 폭풍 딜을 넣어야 했지만 리마스터로 최종 데미 패시브로 넘어갔기 때문에 예전처럼 딜을 넣기 위해서 일부러 죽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Reincarnation이 세 가지의 옵션으로 나뉘어지면서 보스 생존을 더 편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백십 초 쿨에 이 초 무적인 쿼터, 백팔십 초 쿨에 팔 초 무적인 하프, 육백 초 쿨에 사십 초 무적인 풀로 선택지가 세 개로 나뉘면서 활용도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보통 취향이 많이 갈리지만 삼 분 쿨에 팔 초 무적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극딜기인 Fierce Cyclone을 사용할 때 팔 초 무적을 걸어주면 리레디를 편하게 넣을 수 있어서 다들 하프를 선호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극딜 스킬인 Fierce Cyclone의 경우 이번에 리마스터로 극딜이 압축되었기 때문에 리레 중만겜 메타에 드디어 다크나이트도 발을 살짝 올리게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사냥 시 one kill 컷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서 무자본 뉴비들이 육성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보스의 경우 극딜 압축부터 시작해서 무적기의 가동률까지 편해졌기 때문에 뉴비들이 적응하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결정적인데 코어 강화가 정말 쉽다는 꿀장점이 있습니다. 무자본 뉴비들이 접근하기가 많이 괜찮아진 다크나이트라서 취향만 맞는다면 한번 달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위는 소울마스터입니다. 여름방학에 리마스터가 예정된 캐릭터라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일만 남은 소마입니다. 모험가 리마스터를 봐도 알 수 있지만 리마스터가 되면 딜이 올라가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소마코인에 투자를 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소울마스터는 밸런스가 참 좋은 캐릭터인데요. 주력 보스 스킬인 Divide Pierce 스킬이 one kill 컷이 좋기 때문에 뉴비들이 초반부터 무난한 육성이 가능합니다. 물론 오 차 이전에는 광역기가 없어서 사냥이 조금 지루한 편인데요. 다행히 오 차가 시작되면 메이플의 태양신이 펼쳐집니다. 백팔십 초 쿨에 사십 초 지속되는 소울 이클립스, 백팔십 초 쿨에 사십 초 지속되는 엘리시온, 백오십 초 쿨에 최대 칠십 초 지속되는 Celestial Dance같이 지속형 공격 스킬이 많아서 은근히 뇌가 편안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점프 후 위쪽 방향키를 누른 채로 다시 점프를 하면 발동되는 시그너스 위점도 있어서 사냥에서는 큰 단점을 찾기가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코강은 현재 쉬운 편이지만 리마스터가 되면 선콜처럼 다소 난이도가 생길지 몰라서 미리 여러 종류의 유효 코어를 킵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냥과 코강이 쉽기 때문에 뉴비들이 들어오기에 정말 좋은 친구지만 보스에서는 한 가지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보스 주력 스킬을 쓰면 강제로 점프가 된다는 사실인데요. 그래서 공중 회피기인 솔루나 슬래시의 컨트롤 연습을 해야 해서 이 부분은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스킬마다 후딜이 조금 심한 편이라서 솔루나 슬래시로 캔슬을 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보스 딜을 넣기가 힘들어 보이는 소울 마스터지만 보스 util은 생각보다 괜찮은 편입니다. 최종 데미지 디버프인 True Sight, 삼 분 쿨의 bind인 Soul Penetration, 삼 분 쿨의 무적기인 소울 이클립스 같이 구색을 제대로 갖춘 소마라서 리마스터만 잘 되면 진짜 태양을 가르지 않을까 합니다. 대충 봐도 극딜기가 없으니까 극딜기 추가나 딜을 압축시켜주면서 짧은 쿨에 생존 스킬까지 추가시켜주면 베스트라서 여름방학 리마스터가 정말 기대되는 소울 마스터였습니다. 이 위는 아델입니다. 재미님 또 아델입니까? 다 죽은 친구 불러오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모험가 리마스터로 존재감이 많이 사라진 편이지만 아델만큼 뉴비가 하기에 행복한 친구가 또 없습니다. 이번에 버닝 서버를 하면서 가장 많이 만났던 친구가 아델인 것을 봐도 무자본 뉴비들을 뭔가 홀리는 매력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아델은 원기형이 대놓고 뉴비야 이거 해라고 만든 캐릭터답게 스킬의 퍼뎀과 범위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더블 점프와 divide로만 초반 육성을 버틸 수 있을 정도로 사냥 자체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들이 지금 입문해도 이질감이 없습니다. 크리에이션 추가타와 설치기인 Territory 같이 사냥에 도움을 주는 스킬도 있어서 초반 육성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더 one kill을 낼 수 있으면 광부만큼의 사냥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카리스마도 있으면서 일도 잘하는 캐릭터가 아델이 아닐까 합니다. Impale Resonance 연계를 사용하면 단숨에 먼 거리를 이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냥 빌드를 다채롭게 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장점만 있다면 아쉽겠죠? 아델도 출시된 지가 오래된 만큼 왕좌에서 내려올 때가 되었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오히려 조화가 아닐까 합니다. 누가 넘어져도 아델 탓이고 큐브가 실패해도 아델 탓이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뭔가 아쉬워도 발언권 자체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왕 관심에서 내려온 김에 조용히 빌드업을 가질 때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나쁜 캐릭터라면 추천하지 않았겠죠? 주력 사냥 스킬과 보스 스킬이 동일해서 사냥과 보스에 적응하기 쉬우면서 신규 캐릭터답게 util도 구색이 좋아서 뉴비들이 하기 좋습니다. 일 분 쿨의 다이크는 단발성의 무적기로 바뀌었지만 쿨감 효과도 있으면서 체력 비례댐도 막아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나쁜 생존 스킬이 아닙니다. 삼 분 쿨의 인피니트에도 무적이 있어서 생존하는 것이 나쁘지 않습니다. 트레드의 경직 판정으로 매그너스 같은 밀격기도 막을 수 있습니다. Levitation으로 채공도 가능하면서 팔 초 쿨의 후방 이동기인 페더로 텔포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Impale Resonance의 경우 텔포가 연달아 이루어지는 판정이라서 거리만 적응되면 은근히 보스 util이 괜찮은 아델입니다. 총평하면 아직까지도 무자본 뉴비가 하기에 좋은 친구지만 자본을 넣을 생각이 있다면 잠시 고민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딜적으로 이제는 원탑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위는 모험가 법사 썬콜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개편된 썬더 스피어가 추가되면서 코강은 다소 어렵게 바뀌었지만 여전히 다른 친구와 비교하면 코강이 어렵지 않습니다. 체인 라이트닝이 메커니즘이 개선되면서 전이 범위까지 눈에 띄게 좋아졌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들이 육성하기가 무척 편해졌습니다. 긴 테를 무기로 빌드만 잘 짜면 체라로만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정한 번개의 신으로 다시 태어난 썬콜입니다. 사십 초 쿨의 썬더 브레이크, 사십오 초 쿨의 블리자드, 일 분 쿨의 아이스 에이지, 이 분 쿨의 Spirit of Snow 같은 기존의 스킬도 사냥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인데 텔포가 마음에 든다면 무조건 추천하는 썬콜입니다. 특히 썬더 스피어는 고정까지 시킬 수 있어서 사냥의 효율을 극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예전에 썬콜을 생각했다면 정말 놀랄 수 있습니다. 이번에 모험가 법사들은 위점과 함께 공중 채공 스킬까지 익혔기 때문에 기동력에 관한 단점도 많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썬콜은 이전에 라이트닝 스피어가 딜압축을 받고 주피터 썬더의 최종댐 디버프를 받으면서 어느 정도 개선이 있었던 상태였는데요. 이번에 리마스터로 최종댐 같은 상향은 별로 없었지만 체라의 메커니즘 개선으로 후딜이 감소돼서 어느 정도 딜적으로도 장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 특히 공용 bind인 에르다 노바가 개선되면서 Freezing Breath를 bind가 아닌 무적기로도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생존 부분에서 간접적인 상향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썬더 브레이크가 파리트가 나오지 않는 보스에서는 딜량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때문에 벽선브가 여전히 썬콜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뉴비 친화적인 법사 캐릭터입니다. 보스딜과 사냥이 전부 밸런스 있게 괜찮아졌기 때문에 뉴비라면 썬콜을 우선도 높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유전직이 있는 모험가라서 마음에 안 들면 추후에 불독과 비숍 같은 선택지도 있어서 여러모로 효율이 좋은 캐릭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을 기념하면서 무자본에게 좋은 캐릭터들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무자본이 좋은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재미가 말하지 않았는데 정말 추천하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로 재미를 혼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